안녕하세요. 메가비뇨기과 강서마곡점 대표원장 조시완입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 중 가장 표준적인 치료 방법으로 소개되고 있는 홀렙 수술, 효과가 좋고 회복 시간이 빠르며 건강보험의 혜택으로 저렴한 비용 때문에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 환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러한 환자분들이 수술 전 꼭 알고 계셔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비대해진 전립선 조직을 홀뮴 레이저로 완벽하게 제거하다 보니 나타날 수 있는 흔한 증상으로는 수술로 인한 상처 부위에 자극이 되는 증상이 보통 나타날 수 있습니다. 피부에 살짝 스케치만 해도 물이 닿으면 따갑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 전립선에다가 레이저로 싹 한번 긁어놨기 때문에 소변 볼 때 아무래도 통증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통증이 있으면서 소변이 자주 마렵건 소변이 급하게 마려운 급박뇨 등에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증상은 보통 일, 이 주 이내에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증상의 정도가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일상생활이 불편하실 경우에는 증상에 맞는 약물 치료로 충분히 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증상 외에도 소변 볼 시작할 때, 그다음에 소변 다 본 다음에 끝에 소변에서 피가 약간씩 맺히는 혈뇨가 한 달까지 보이는 경우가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놀라서 오시는 경우도 있지만 이 정도의 혈뇨로는 몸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변비가 생겼을 경우에는 갑자기 소변이 나오지 않거나 배에 힘을 주다가 지혈한 혈관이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후에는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으며 딱딱한 의자나 바닥에 앉는 것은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출혈을 방지하기 위해서 뜨거운 탕에 들어가시거나 반신욕을 하는 것도 한 달 정도는 자제해 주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하고 가장 무섭다고 하는 요실금 증상이 생겼다는 환자분들이 계시는데, 초기 단계에서 가끔 생길 수 있는 부작용 중에 하나로 전립선 제거 과정에서 방광 근육의 긴장도가 변화되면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인데, 대부분의 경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됩니다. 요실금의 경우 제 경험상 보통 팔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오래 가시는 경우가 있고요. 대부분 칠십 대, 팔십 대 초반까지는 한 일, 이 주 정도 가시다가 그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좋아졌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를 보고 있습니다. 또한 수술 도중에 전립선 바로 아래에 있는 괄약근을 잘못 건드려 생길 수 있는 장기적인 요실금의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피해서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는 경험이 많은 의사에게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고민하는 환자분들께서 가장 크게 고민하는 것들이 바로 성기능의 부작용인데요. 수술을 받게 되면 발기부전이 오는 게 아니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이제 전립선 암 수술과 혼동돼서 말씀하신 경우가 많으신데요. 전립선 암의 경우에는 전립선 전체를 모두 드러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립선 주변에 있는 신경까지 손상이 갈 여지가 있어서 발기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전립선 비대증 수술의 경우에는 커진 조직, 계란으로 봤을 때 커진 노른자만 제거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정상 조직은 그대로 남아있게 돼서 발기력 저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기능과 관련된 것 중 하나가 역행성 사정입니다. 역행성 사정은 홀렙 수술의 원리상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부작용입니다. 수술을 할 때 정액이 나오는 입구인 정구 주변부가 넓어지기 때문에 정액이 요도로 바깥 배출되지 않고 일부가 방광으로 올라가기 더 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변 볼 때 정액이 배출되게 됩니다. 하지만 정액이 사정할 당시 몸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사정감이 달라지거나 또는 몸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고, 또 소변을 보면 남아있던 정액이 같이 배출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보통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진행하시는 환자분들의 연령대가 오십 대부터 시작해서 팔십 대까지 환자분들이 계시는데요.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합병증이나 부작용이 더 생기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나이에 따른 출혈량의 변화나 합병증 여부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나이가 많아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크기의 경우 전립선이 너무 커서 출혈량도 많고 부작용이 심해지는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경요 전립선 절제술인 티유알피에 비해서 홀뮴 레이저 수술은 상당히 큰 전립선에도 정상 조직만 남기고 커진 전립선 비대증 조직만 도려내기 때문에 수술 시간에 큰 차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수술 후 첫 일, 이 주 동안은 일상생활은 가능하시지만 무리한 신체 활동, 특히 운동 등은 피하시고 충분한 휴식과 충분한 수분 섭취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과도한 운동 또는 무거운 물건을 드시는 것은 출혈을 유발할 수 있으며 회복을 방해하는 음주나 흡연도 한 일, 이 주 정도는 피해 주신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홀렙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 환자분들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메가비뇨의학과 강서마곡점 대표원장 조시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